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션과다나의 션이고요. 지금 브레인롯 훔치기 왔는데 나 여기가 제 기지고요. 일단 다른 사람들 거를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레리나 카푸치나부터
Ballerina cappuccina.
또 훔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좋거든요. 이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좋습니다. 이 주인이 좀 보면은 흥정해야 할 그런 건데 좋은 거 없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 많지 않을까요? 지금 제가 환성을 4번, 3번 했는데 이번에 CF 크라우드 일단 이게 필요한데 글리터 보디토도 필요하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게 비싸가지고 될지 모르겠네. 잠깐만, 제가 지금 봐야 되는 게 CF 크라우드 이것도
Giacco spaventosa. Spaventosa. Giacco spaventosa. Orangutini ananassini.
아니 난 잘못이 없는데.
Skull, skull, skull.
스컬 스컬 스컬. 안돼 안돼 안돼. 주인 주인. 오케이 나이스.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됐습니다. 훔쳤습니다. 와, 아주 수입 짭짤하고 바로 베이스 장엄시켜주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인 훔치기 좀 해가지고 하는데 72초 남았네요. 지금 열린 쪽이 있을 건데요. 어? 어떻게 한 거죠? 방금 바로 됐잖아요. 일단 저는 제 거를 좀 관리하기도 해야 돼. 여기는 뭐 딱히 훔치기 저거랑 저밖에 없긴 한데 28 들고기가 편할게요.
Giacco spaventosa.
오, 좋습니다. 지금 수입 짭짤한데. 이게 기지를 조심해야 돼요. 이거 다 털릴 수 있거든요, 잘못하면. 브레인가. 수시로 다 관리해야 되거든요. 지금 좋은 거 엄청 많이 훔쳐가지고. 13. 일단 저거 훔칠게요. 제일 비싸 보이는 거. 저거. 시크릿. 이리 와. 꺼져, 꺼져.
Borbaloni luli loli. La strala leritas.
왜 안 주는 건데? 시크릿. 시크릿 놓쳤습니다, 저희 지금. 아. 남자친구.
Glorbo fruttodrillo. Ballerina cappuccina. Glorbo fruttodrillo.
일단 상황이 많이 안 좋거든요. 이 친구도 뭡니까 이거? 일단 이거 착륙 좀 해줘야 되는데. 일단 좋은 거 많이 줘가지고, 와, 진짜 진짜 헬반데. 아, 셰프 코로나부터 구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구할지 지금 문제인데. 착륙시켰고. 훔치기.
Giraffa celeste.
아, 무빙만 잘 치면 되거든요. 대기자원도 있고 많아요.
Bombomini Gusini.
본본비니 구찌니 침팬지니 바나니니 카푸치
Qui violi a meleonni. Bombomini Gusini. Bombomini Gusini. Bombomini Gusini.
그럼 셰프 BHC?
Fluriflura. Fluriflura. Fluriflura.
일단은 일단 환생을 좀 해야 되긴 한데 좀 구하려면 그냥 여기서 환생 안 하고 살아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브레인로트 많고
Perochello lemonchello.
또 사고 사고 버거 사고
Tim Cheese. Trulimero Trulicina.
일단 위험해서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위험을 느끼고 나왔는데 제발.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다행이네요. 좀 더 위험한 서버인 것 같긴 한데. 네, 일단은 여러분 이거 부섭을 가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언제 또 버거를 훔쳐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같이 로브를 하자고 전화 올 때가 있거든요. 아무 동생한테. 그때 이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잠금 안 해도 되거든요. 그죠? 부섭에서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나 제게 셰프 있어야 되는데. 한생에도 확인해야 되는데. 아. 응? 어? 여러분 정생아. 그렇단 말은 그거 이제 북에서 옮겨놔가지고 다시 좀 뭐 본거랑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살려두고 가야 되는데 부계정에다가 일단 살려두고. 셰프라노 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셰프라노 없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지금 브레인 갓이랑 이런 거 노리고 있어가지고 제 이런 걸 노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되게 위험했거든요. 시프라노 그래 빨리 떠야 되는데 그 다음에 하면 좀 좋은 걸 주겠는데. 시프라노 그게 여러분 이거 키트 뭔지 아시죠? 다 아실 건데. 테이저거는 딱히 이런 게 많은데 다이아몬드 떼기. 일단 이게 제일 궁금한 게 이거 다이아몬드 때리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다이아몬드 그냥 있어. 다이아몬드 때리지 않을까? 도저히 여기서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면 일단은 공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불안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공칠까봐. 이 브레인로트 훔치기 고수들이 좀 많거든요. 조심해야 되는데. 공섭 가서 돌발싸기, 웅충도 다이아 때리기, 이렇게 사람들이.
Tracodu cotulu de la peladus duas.
와, 봐봐. 이거 진짜 고수 많아가지고. 여러분, 일단은 방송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